네, 이번에는 이네오스 부스에 와 있습니다. 이네오스 그레나디어가 여기 총 네 가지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 그레나디어라는 차 저희 시승기를 통해서도 보여드렸죠. 정말 매력적인 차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출시됐던 다른 오프로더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정말 날것의 매력, 야생의 매력을 가진 오프로더였는데, 지금 제 뒤에 보시는 모델은 이 그레나디어를 조금 더 개성있게 즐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될 겁니다. 영국의 첼시 트럭 컴퍼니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디자인 회사인데 여러분들 브라부스나 압트 같은 독일 튜너들 아시죠? 그 튜너들이 엔진 성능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라 외관만 키트를 따로 팔기도 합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모델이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첼시 트럭 컴퍼니가 디자인한 외형 키트를 두른 그레나디어입니다. 기본형 그레나디어랑 번갈아 살펴보면서 어떤 부분이 차이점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일단 가장 먼저 이 앞부분에 있는 이 패널이 보이실 겁니다. 원래는 이 원형 헤드램프가 완전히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그릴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위에 패널을 하나 더 뗐습니다. 투톤 디자인으로 변경됐기 때문에 예뻐 보이는 것도 있고, 원형으로 빛나던 주간주행 등이 위아래가 잘리면서 그 덕분에 인상이 더 공격적으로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옆으로 오면 이 차의 펜더가 조금 더 빵빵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펜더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부품입니다. 원래는 이런 홈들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요 끝에 cladding 끝에 이런 유니언 잭 칸 디자인 배지도 없었습니다. 칸 디자인이 뭐냐면 첼시 트럭 컴퍼니를 가지고 있는 모기업이라고 해요. 어, 디자인 회사입니다. 여기도 이 펜더가 얼마나 튀어나온지를 보려면 이 문짝이랑 비교하면 됩니다. 지금 이 문짝의 위치가 기존 펜더와 완전하게 평면을 이루는 위치인데 그보다 한 거의 일, 이 센티미터는 더 튀어나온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했는데 더 근육질의 이미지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으로 휠도 바뀌었습니다. 기본형 휠보다 직경이 커지기도 했고요. 지금은 이렇게 정말 굵은 스포크가 다섯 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들어갔는데, 휠이 이게 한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휠 중에서 소비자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고, 휠이 커지고 타이어가 커지고 지상고도 높아졌기 때문에 스프링도 바꿨습니다. 원래 순정 그레나디어에도 아이박 스프링이 들어가는데 똑같은 아이박 브랜드에 다른 스프링을 끼워서 이 지상고를 대응했다고 합니다. 자, 앞쪽 도어 패널은 그대로고요. 뒷문에서는 갑자기 이렇게 또 튀어나오죠. 이 부분이 뒷문을 통째로 교체한 게 아니라 이 튀어나온 부분만 덧댄 겁니다. body kit이에요. 이 튀어나온 부분이 뒤쪽까지 쭉 이어지면서 앞쪽과 동일한 폭의 오버펜더를 완성시킵니다. 그리고 놓칠 뻔한 게 있는데, 지금 이 위에 원래는 여기 유틸리티 바라고 해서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바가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첼시 트럭 컴퍼니 모델의 컨셉은 도심형입니다. 오프로드를 달릴 수 있는 모델이긴 하지만 도심에서 그 오프로드 감성을 내면서 달릴 수 있는, 달리고 싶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차기 때문에 이런 유틸리티 바는 공간을 막아서 조금 더 깔끔한 외관을 완성했고요. 뒤쪽에는 원래 여기에 스페어 타이어가 그냥 그대로 달려 있었죠. 타이어 고무가 그대로 보이는 별도의 케이스가 없는 타입으로 완성이 됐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첼시 트럭 컴퍼니의 마크를 새긴 하드 케이스가 생겼습니다. 지상고가 올라간 만큼 타고 내리기도 쉬워야겠죠. 그래서 고급 옵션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거의 마이바흐급에서나 볼 수 있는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들어갔고요. 끝부분에 조명이 쭉 나오기 때문에 야간에도 발을 헛디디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텝의 폭도 정말 넓어서 아, 이거 정말 진짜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숨겨진 디테일, 이 안에 시트를 보시면 기본형 그레나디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는 거의 페라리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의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기본형 그레나디어에도 레카로 시트를 쓰긴 하지만 이렇게 패턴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시트는 가죽의 컬러도 그렇고 안에 들어간 패턴까지 오프로드가 아니라 완전 럭셔리 모델에 들어갈 법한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항목들, 여러분도 이 부스에 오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사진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 제가 말씀드렸듯이 body kit입니다. 그래서 신규 고객분들만 아니라 기존의 그레나디어를 구매하셨던 분들도 추가로 body kit을 장착하실 수 있다고 해요. 아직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추후에 가격이 공개되면 또 여러분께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